이재용, 이명박, 박근혜 사면은 대한민국은 기득권 특권 공화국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을 비롯한 일각에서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을 사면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과 박형준 부산시장은 국민통합을 이유로 사면을 주장하고, 국민의힘 서병수 의원은 징역형의 벌금에 추징금을 내야 할 정도로 큰 범죄를 저질렀냐며 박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마저 부정했습니다. 도로 새누리당으로 역행하는 것은 그들의 선택이지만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을 부정하는 법치 부정과 국민 뜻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구테타적 발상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한편에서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사면도 부추기고 있습니다. 반도체 전쟁과 코로나 경제 위기를 핑계로 내세웁니다. 늘 그래왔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이병철 회장이 자유당 정부에 사억 이천오백만 환의 불법 정치자금을 제공하고 무려 삼십삼억 오백이만 환의 세금을 포탈했다는 사실이 밝혀진 이래 삼성은 부정부패의 주범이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군사정권 비자금 제공, 여야를 가리지 않았던 삼성 엑스파일, 구십칠 년, 이천이 년 대선 불법 정치자금 제공 등 삼성은 정경유착을 만든 검은 돈의 금고였습니다. 그러나 총수 일가는 처벌받지 않았고 처벌받지 않으니 같은 범죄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특별사면은 동일 범죄를 부추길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은 삼성공화국이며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삼성으로부터 나온다는 반헌법적 주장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과 이재용 부재, 부회장에 대한 사면은 대한민국이 기득권 세력의 특권 공화국임을 선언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만약 문재인 정부가 이들을 사면한다면 촛불 정신을 배신하는 공식 선언이 될 것입니다. 평생을 성실한 노동자로 일하면서 국가 경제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하여 형량을 정한다는 판결문을 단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대한민국에서 정의당은 정치 권력과 경제 권력에 대해서만 그 죄값을 제대로 묻지 않는 불공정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법 앞에 만명평등한 기득권 공화국에 단호히 정의당은 맞서 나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